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사 절 칠 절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 오늘 좀 말씀을 가정과 교회를 세워나가는 방법, 우리 크게 한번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가정과 교회를 세워나가는 방법. 시작. 가정과 교회를 세워나가는 방법. 이 말씀으로 이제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에는요, 은사가 많이 나와요. 은사가 은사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은사하면 가장 우선되는 은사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사람들이 좀 착각하더라고요. 사랑의 은사가 가장 먼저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랑의 은사가 가장 먼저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를 주는 게 성경 구절이 있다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 사랑, 소망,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아, 사랑이 먼저지, 사랑이 무조건 순서적으로 앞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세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은사라고 얘기했죠. 오늘 말씀 읽은 건 고린도 교회 이야기인데, 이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엄청나게 큰 교회였어요. 뿐만 아니라 가장 부한 교회였고, 어, 부유한 도시에 있었기 때문에 교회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특별하게 고린도 교회는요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네라는 그 여신을 섬겼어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사랑의 여신. 그러니까 그 여신을 섬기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사랑받는 자들은 이런 축복을 받는 거구나. 그 여신한테, 디프로디네한테, 아프로디네한테 어, 사랑받으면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사랑은 이런 거야. 그래서 그들이 생각한 게 사랑은 가치적인 걸 사랑으로 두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특징 중에 하나가 또 하나 있다면 은사가 굉장히 컸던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는 방언하고, 누구는 귀신을 쫓고, 누구는 병을 고치고, 누구는 지혜가, 누구는 지식이, 누구는 능력 행함, 이런 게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어요. 다른 교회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온 교회, 교인들이 능력, 은사가 대단했습니다. 뭐 좀 이따 얘기하지, 우리가 지난주에 하영이가 방언을 받았잖아요. 이것도 은사예요. 그것도 아빠가 섬기는 교회에서 아빠가 기도하면서 방언을 받는 건 이거 은사죠. 근데 잘 보세요. 이 은사를 자랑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자랑하냐면, 나는 네 은사보다 더 나아.
나는 네 은사보다 더 나아. 어? 나는 귀신 쫓는 은사가 있어. 어? 너 방언, 방언 못하네? 너 나보다 못해. 그러니까 교회가 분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방언이 그렇게 중요해? 귀신 쫓는 게 뭐가 중요해? 능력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은사가 대단한 걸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은사를 받는 가정들은 아, 이래서 은사 받았구나 이렇게 속였던 거예요. 아프로디네라는 그 여신이, 다시 말씀드려요, 사랑의 여신이에요. 사랑을 공급하는 여신. 그러니까 그 여신한테 받았던 가정은 어, 어, 우리 아이가 방언을 하네? 어, 그러면 다른 아이들보다 우리 아이를 여신이 더 사랑하나 보다. 어, 내 남편이 방언을 하네? 어, 다른 남편보다 내 남편이 잘 들으세요? 믿음이 더 좋은가 보다. 그러니까 방언하지. 이래서 수군수군대고요. 교회가 크게 부했다가 에이디 오십일 년에 교회가 다 분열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뭐 방언하는 게 방언, 우리 왜 내, 내 자녀가 왜 방언하는 줄 아셔? 이 집사? 김 집사? 왜? 당신 아들보다 내 아들을 아프로디네가 사랑의 여신의 그 어? 능력을 더 받은 거야. 사랑을 더 받은 거야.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잘 들어보세요. 오늘 설교가 사랑은 뭔지 깨달아야 돼요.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이 뭘까? 그리고 아프로디네가 주었던 그 여신이 주는 사랑은요, 우리가 얘기하는 사랑하고 달라요. 그 사랑은 뭐였냐면, 사랑은 두 가지가 있어요. 따라서 하세요. 사랑은 두 가지가 있는데, 에로스 사랑, 아가페 사랑. 그렇지. 에로스 사랑은 무슨 사랑이냐면 그 사람이 잘나서 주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아프로디네 여신은 이 가치의 여신이에요. 그래서 어? 잘생겼네? 근데 옷 한 벌 줘야지. 그러니까 복이 그렇게 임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에로스라는 거는 가치의 중심을 둔 사랑이었어요. 그런데 달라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은 가치에 있는 게 아니라 존재에 있는 거예요. 그냥 있음으로 너는 소중하다, 이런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하영 하음이가 아빠 아빠 왜 왜 그러니까 아빠 나 있잖아 어, 어, 남자친구 사귀고 싶어 이런 거야. 갑자기 중학교 삼 학년밖에 안 되나 봐. 남자친구 사귀고 싶대. 거기 깜짝 놀랐어. 이 아이가 지금 사귀고 있나? 내가 사귀고 있는 게 아니라 사귀고 싶다 이거예요. 근데 이 아이의 관점은 알아요. 이 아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제가 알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얘기할 수는 없죠. 개인 프라이버시니까. 그런데 잘 한번 보십시오. 어, 그 사람이 뭐가 이렇게 있어갖고 기대가 되기 때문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거는 에로스입니다. 에로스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에로스의 사랑의 단점이 뭐냐? 그 사람한테 그게 없어지면요, 다툼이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 이제 가정공동체에 대해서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기도자도 중보기도 잘하고 갔죠. 오월에 가정의 달, 잘 하나님 마무리 얘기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 오월에 가는 끝자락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가정, 교회의 어, 공동체가 기준이 있다면 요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보세요. 왜 가정 안에 부부가 서로 다, 어, 이 부부싸움이 잦을까요? 처음부터 안 그랬어요. 처음에는요, 어머머머 이랬다니까. 그래서 막 서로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보시면 세상에서 제가 제일 잘생겼었대. 그러니까 저, 저하고 같이 결혼했지. 어? 아니, 웃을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그런 거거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제가 실망을 안겨줬거든. 살아오면서 실망. 때로는 전 방귀를요, 뽕뽕을 늘 낍니다. 그냥 뽕뽕뽕. 그것도 실망일 수 있나? 아이고, 내놓고 다른 것들 실망들. 또 이 집사람이 저를 보았던 이 가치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날 살다 보니까 그게 아니야. 실망의 실망. 기대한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가치가 사라지니까 뭐가 생겨? 그때부터는 가치가 상실하면 그때부터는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한다. 가정 안에 우리 자녀들도 얘기 좀 더 해볼까요? 우리 자녀들을 사랑한다. 너 사랑해. 사랑해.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요. 뭐 때문에 사랑하지? 그 너 존재로서만 사랑해. 그러면 이 아이는 행복합니다. 아, 우리 아빠가 나 공부 못해도 내가 지금 잠깐은 방황하고 있더라도 우리 엄마가 나를 안아줘. 그 사랑을 존재로서 안다면요, 이 아이는 걱정하지 마세요. 곧 돌아와요. 그런데 가치로서 자꾸 기준 삼아서 넌 이래야 돼, 넌 저래야 돼. 얼마나 많은 부담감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의, 가정과 교회에 우리가 세워나가야 될 사랑이 있다면, 오늘 그 아프로디네가 가졌던 고린도 교회가 깨졌던 그 자기의 가치, 자기의 잘남의 어떠한 사랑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과연 우리는 어떠한 가치로 우리를 사랑할까? 사랑이 다르다고 그랬죠? 에로스는 뭐죠? 어, 어, 가치, 어, 이 기대, 예뻐서 잘생겨서. 아, 제가 우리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엄마, 사람은 잘생긴 거는 하루아침에 간다. 한 번에 간다. 어? 어, 오늘 아침에 차를 타고 이렇게 오는데 어, 우리 하음이가 어, 뭐 엄마하고 뭐 좀 이렇게 화장을 이렇게 좀 하기도 해. 이렇게 뭐도 발라. 그 모습 보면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넌 안 해도 이뻐. 안 해도 이뻐. 나 너 있는 대로 이뻐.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니라는 거지. 아빠는 그 몰라서 그런다고. 그러면서 엄마 화장 뭐 그렇게 진하게 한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좀 바르기도 하고 예쁜 모습을 하기도 해요. 여러분 보십시오. 저는 우리 딸이요, 차 안에 운전하면서 이랬어요. 너는 그대로가 나한테 이쁘다.
어떤 치장에서 이쁘면 너는 자연미인이 아니야. 어? 너는 내가 볼 때 자연미인이야? 그랬더니 이 아이가 그러더라고. 어, 알아. 아빠, 나는 자연인이야. 그냥 자연인. <laughs> 그래서 좀 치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 고린도 교회가 문제 있었던 게 다시 말씀드려요. 내가 어떤 은사가 임한 거는 아프로디네의 힘에 의해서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한테 그 달란트를 준 거야. 방언, 은사, 지식, 지혜, 귀신 쫓는 거, 능력 캐는 거. 이거 모든 거는 내가 특별하게 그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교회 공동체에서 이 사랑을 갖고 있어 라는 거야. 그래서 받지 못한 사람은 소외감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믿음이 없나? 이러고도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가정 접목했죠? 가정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그런 눈으로 보니까 자꾸 기대같이 못 미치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도 자녀가 부모 볼 때는 못 미치는 거야. 비교하게 되고, 옆집 아저씨하고 아빠하고 비교하대요. 저 비교 대상이에요. 저도 저대로 가치가, 가치가 아니라 이 존재의 어떤 하나님 주시는 게 있거든요. 어, 여러분 요거 회복해야 되는 거지. 응? 오죽하면요, 오늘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삼 절을 한번 크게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어, 안 읽었으면 제가 한번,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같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희가 예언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도, 모든 비밀과 지식을 갖고 있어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보세요. 믿음을 갖고 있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씀 많이 들어봤죠? 자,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저 한번 보실래요? 이걸 오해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모든 은사 중에 가장 퍼스트는 사랑이야 이렇게 얘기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너희가 무엇을 하더라도 사랑이라는 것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겁니다. 말하자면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게 이런 얘기죠. 우리가 믿음이 좋아. 와, 믿음을 행해. 그런데 그 믿음이 사랑으로부터 시작한 믿음이 돼야지 그 믿음은 온전한 거야. 소망도 마찬가지. 귀신을 쫓아. 그리고 방언을 해. 근데 이 방언하는 것도 어떠한 사랑의 바탕을 가지고 네가 방언을 하게 되느냐 이거죠. 지난주에 우리 하영이가 여러분께서 다 보셨겠지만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어? 잘 보세요. 이거 아직 제가 방언을 강조한 게 아니라 하나님 사랑을 강조한 거예요, 여러분. 방언을, 방언을 이 아이가 사모해. 그리고 방언을 나중에 아빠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뭐 이러더니 이 아이가 나중에는 며칠 동안 사모하더니 방언이 터졌잖아요. 방언을 막 해. 근데 이 아이가 그때 한 게 아니라 이 질문을 저한테 했어요. 어떤 질문이야? 아빠, 아빠, 나 같은 사람도 방언 받을 수 있어? 이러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거, 내가 방언을 받더라도 나는 죄를 또 지을 텐데? 이거 두 가지.
그런데 어떻게 내가 무슨 어떻게 방언을 받아? 좀 권사님들이나 하는 거지. 저는 못해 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근거 구절을 펴줬어요. 성경을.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잘 들어봐 하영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였다는 거 알지? 안 돼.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게 누구냐? 아들이야. 그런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는 아들보다 더 사랑하는 게 누구야? 자기래. 아, 얘가 알기는 잘 알아요. 이 순차가 있어. 예? 부동어지? 이게 부동어. 부동어가 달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너무너무 아들만큼 사랑하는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 어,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지. 민준이 사랑하죠, 집사님. 민준 집에 있어도 사랑하잖아. 뭐 있어도 사랑하잖아. 근데 잘 보세요. 민준이를, 민준이를 사랑해. 그런데 민준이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요. 그게 될 수 있는 일이냐고, 우리 집사님. 못하지. 왜? 민준이보다 더 사랑하는 게 없어. 그럼 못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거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 사랑이 뭐길래 대체? 최소한 어? 어? 이 사랑이 뭔가가 좀 다른 사랑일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아는 아프로디테가 갖고 있는 가치의 사랑, 보여지는 거의 사랑, 잘나갖고 사랑, 이 사랑은 아닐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 사랑은 뭔가 다르겠구나. 음? 그런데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죽인 거예요. 아, 그러면 그 아들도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지만 세상을 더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러면 이 세상 속에 누가 있어요? 잘 생각하지. 여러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세상 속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 하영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죄인일지라도, 네가 아무리 연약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널 버리겠냐? 그 성경은 얘기하기를 그 아들을 죽이신 그가 그 아들과 함께 너희에게 구하는 모든 것을 그 아들과 함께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 이 속에 그 아들보다 더 너 사랑할 텐데 그깟 방언 하나 주는 게 크겠냐? 방언에 너희들이 집착하지 말고 방언이라는 그 주는 배경을 봐야 돼. 하나님의 사랑이야. 이걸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사랑. 내가 너 이렇게 사랑해라는 증거야. 이게 은사가. 내가 이렇게 너 사랑하니까 지혜도 주고, 이렇게 사랑하니까 지식도 주고, 이렇게 사랑하니까 능력도 주고, 이렇게 사랑하니까 방언도 주는 건데, 이거는 하나로 오다라라라 이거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지, 나 같은 존재도 사랑하시지, 이거 깨달으라고 주는 거야. 그때 이 아이가 어 정말 아빠? 그럼 그럼 사랑이 먼저야. 산을 움직일 만한 그 믿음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갖지 않고 믿음 자랑하는 건 다 가짜야. 귀신을 쫓아내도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일을 할 때 그게 진짜야. 지식을 가르 교회에서 지혜와 지식을 가르쳐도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가르치는 교사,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가르치는 지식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그랬더니 이 아이가 어 맞아 아빠, 또 방언할 수 있어. 방언을 하는 거야 울면서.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 우린 주일날에도 방언하는 교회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걸, 이, 이거 오해한다 또 하, 주일 방언 강요한다는 게 아니에요. 방언이나 은사가 준 목적이 뭐냐 이거야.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길래 대체? 남들은 어떤 가치나 어, 어떤 외모나 어, 아이들, 어린아이들은 키 크고 멋진 남자를 사랑하는 거, 어떤 남자의 직위, 또 잘 들어요. 청년들. 청년들이 이제 교제할 때 봐봐. 너희들 봐봐. 나중에 뭐가 되는 줄 알아? 아, 내가 직장에서 직위가 있어, 영향력이 있어, 권력이 있어, 이런 거 갖고 끌린다. 그 남자 쫓아다닌다. 나중에 봐봐. 그게 없어졌을 때는 어떻게 할 거야? 다툼이 일어나는 거야. 그건 에로스 사랑이기 때문에 헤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가정이나 교회에서 자꾸 우리 마음이 분리되고 다툼이 있는 거는요, 가정의 관계도 깨지는 거는 에로스 사랑으로 그 사람을 봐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이 사랑은 오늘부터 우리가 봐야 돼요. 자녀를 봐주고 남편을 봐주고 아내를 그 사랑으로 봐주는 거예요. 대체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기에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집착해야 되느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읽기 전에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칠 장 칠 절인데 이 말씀이 신약의 이 사랑이 구약의 그 사랑과 똑같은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자니라. 잘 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했을 때 에로스 선택 안 한 거예요. 잘났기 때문에, 멋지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니라 가장 적기 때문에 선택했다라는 게 무슨 뜻을 갖고 있을까요? 존재로만이라도 충분히 너희는 내 아들이야. 존재만이라도 충분히 당신은 내 남편이야. 당신이 건강했으면 좋겠어. 존재로만이라도 당신은 정말 여보 정말로 잘했으면 좋겠어. 건강했으면 좋겠어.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한 마음이 너희는 작은 자라. 살아만 있어라. 내 손에 있어라. 존재 가치로만 보는 거예요. 이게 아가페예요. 무조건적인 사랑. 여러분, 이 사랑으로 우리는 오늘 자녀를 봐줘야 되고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또 목사를 보고 목사는 성도를 보고 이럴 때 가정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거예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다. 적다라는 게 없다는 게 아니잖아요. 있긴 있어. 존재를 보는 거예요. 넌 내 소중한 존재다. 여러분, 이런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음? 이 사랑만 알아도 놀라운 건데, 우리 하영이가 아빠 나 같은 사람도 사랑이 하나님, 그럼 눈물 흘리면서 방언, 방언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기도하더라고. 하나님 사랑의 이 아가페를 몰랐을 때는요, 이 아이는 기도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쑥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기도해요. 방언을 하는, 방언의 초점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 요거.
너 끝까지 사랑해. 하나님 너 끝까지 붙들어. 하나님 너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하나님 너 못났어도 너, 넌 내 새끼라고 하나님 얘기해. 끝까지 네가 죄를 져도 하나님 끝까지 너를 견인해 가셔. 하나님 너밖에 없어. 그 아들까지 죽였어. 근데 아들보다 더 너 사랑해. 그러니 무엇을 못 주겠니 너한테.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못 주겠니 너한테. 여러분, 사랑만 알아도 이렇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할 수 있는 게 뭐죠? 그 사랑을 가정에서 하지 못할까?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해서 그래요. 이거 아가파의 사랑을 하나님부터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자녀들한테 아가파의 사랑을 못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린도서 십삼 장에는 사랑장을 쭉 오늘 읽었잖아요. 얘기하잖아요. 그 사랑은 이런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걸 누가 먼저 실천했을까요? 예수님 먼저 실천했죠. 예수님은 사랑이라고 그랬잖아요. 요한일서에. 그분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팔 절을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 예수님이 사랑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저 사랑을 예수님으로 이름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더 살갑다. 우리 마음에 와닿는다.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저는 원고를 그래서 바꿨어요. 사랑을 예수님이죠. 무조건적인 거, 아가페. 이 사랑이 있어요. 이분은 우리 외모 안 봐요. 우리 뭐 잘나고 키, 키 크냐 작냐, 인격 좋냐 안 좋냐 이거 안 봐요. 사랑에 예수님만 넣어보십시오. 그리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 절 시작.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육 절 시작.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칠 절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자, 여기서 질문. 누가요? 예수님이. 그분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이 사랑을 받았다면 여러분도 똑같이 하셔야 돼요. 예수님 마음에 나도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그 아멘 해보세요. 모든 것을 견디어 내느니라. 이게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자녀를 보는 눈, 자녀가 여러분을 보는 눈, 우리가 우리 서로를 보는 눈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자리에 일어납시다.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